안녕 또또들, 난 진또또야. 오늘 해볼 주제는 즐거운 소풍이야. 꽃들 사이에 피어난 장미. 에? 이거 보니까 좀 현타가 오는데. 어쨌든 오늘 현타 온 채로 즐거운 소풍을 꺼내볼 거야. 꺼내볼 거야? 해볼 거야. 자, 그러면 즐거운 답게 즐겁게 꾸며볼게. 나가. 어쨌든 이렇게 하고 배경기부터 골라줄게. 짠, 언제나 도착하는, 아니 등장하는. 요걸로 해야겠지. 소품 배경. 하나, 둘, 셋. 박력 있게! 아, 이게 박력 있는 거야? 아, 다시, 다시. 박력 있게! 박력 있게! 깨. 짠. 요게 스티커거든. 한번 뜯어볼게. 좋았어, 좋았어. 지금 요걸 해볼게. 이게 지금 잘 안 뜯기거든. 오, 속 시원. 자, 쓰레기는 앵글 밖으로 나가주세요. 아, 여기다가 붙여줘야 되네. 끝부분을 맞추기가 엄청나게 어려워. 짠, 이렇게 예쁘게 붙여놓고, 그리고 또 다시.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빼줄게. 여기 안에 있는 걸 뽑아서 쓰고 싶어. 이거 소리 너무 좋지 않아? 사각사각 사각 하는 소리. 어디로 뜯으면 되나? 여긴가? 여기 있다. 좋았어. 배경 끝. 그리고 인물을 정해줄게. 두둥 턱. 그러면은 먼저 소풍 가기 전에 요걸 싸야겠지? 하지만 이건 필요가 없을 거야. 아마도. 또 뭐가 필요할까? 먼저 주인공을 먼저 골라주자. 어디 있지? 어우, 요즘에 너무 더워진 느낌이야, 또또들. 그리고 요즘에 감기도 좀 더 심해졌으니까 몸조리 잘하고. <coughs> 왜냐면 내가 감기에 걸렸거든.
아니 근데 요거 좀 얼굴이 좀 그런데. 요거 토스트 할까? 또또들? 요거 토스트가 낫지 않을까? 일단 토스트 one piece! 하트빵. 여기 초콜릿 진짜 조그맣게 했어, 또또들. 이걸로 하자. 소풍 가는 배경. 아, 근데 꽁냥거리는 건 좀 아닌데. 소풍, 소풍, 소풍. 좋았어. 먼저 인물을 먼저 붙여주자. 어? 우와, 방금 진짜 찍어지라서 이렇게 눌렀는데 개미똥만큼 찢어. 네. 밥 먹는 또또를 미안해. 자, 이렇게. 멋진 뒤태. 이 사람 있지? 앞에 딱 보면은 이거 옷 딱 찢어져 있고 근육 엄청나게 불끈불끈 해가지고 갑자기 헐크로 딱 변신해가지고 으악 해가지고 엄청 웃기겠다. 오, 이것도 또 찢어질 뻔했는데 안 찢어졌어. <coughs> 아주 그냥 맛있는 걸 아주 그냥 많이 싸웠구만. 아까 점심 김치찌개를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군. 내가 있지, 김치찌개 두 통? 통? 김치찌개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거든? 근데 진짜 맛있더라. 감기 걸린 채로 김치찌개 먹으면 진짜 꿀맛, 꿀맛. 그리고 내가 오늘 공인단 심사를 보러 왔어. 보고 갔어. 아니, 보고 왔어. 짠. 이거 잘 어울리는 파이. 또또들은 무슨 파이 좋아해? I am F-fry. 애플 파이. 또또들도 대부분 애플 파이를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 또 나랑 또 좋아하는 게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이거 애플파이 같은데 아닌가? 아이씨. 더워서 지금 땀이 너무너무 많이 나고 있어. 또 뭘 할까요? 이거 내가 아까 one pick 했었나? 아니야. <clears throat> 뭐하지 또?
근데 소풍을 가면은 요거 사진을 찰칵찰칵, 아, 이건 사진 찍을 때 쓰는 거구나. 아니, 쓰는 거구나. 할 게 별로 없네, 소풍하면. 일단은 요만큼만 꾸며가지고, 짠! 오랜만에 등장하는 요거 이름, 에? 그 이름이 뭐였더라? 이거 그 낱말 스티커인가 뭔가. 어디에다가 붙여줄까? 너도 돼. 여기? 허접한데. 그리고 요거 짙은 나무 같은 거. 뚜뚜뚜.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가 요즘 짱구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뚜뚜뚜뚜뚜. 이것도 좋고. 근데 소풍한데 낱말이 필요할까? 여기에서 좀만 더 찾아볼게. 소풍하면 뭐겠어? 음식. 아, 소풍하면 음식이니까. 요거? 크루아상에다가 버터 딱 넣어서 먹으면은 맛있어? 맛있어, 또또들? 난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 우리 집에 내 얼굴만한 크루아상이 있거든? 엄청나게 크거든? 근데 그걸 어떻게 다 먹을지 몰라. 먹는 거 좋아하는 또또도 있어? 아니다. 빵돌이 또또의 손 들어 저요! <coughs> 찍었다. 오. 와. 소풍 때 필요한 거.
짠. 빵에다가 딱 구워가지고 버터 딱 올려 먹은 다음에 딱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 조금 이상하겠지? 그러니까 여기를 이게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 으. 어, 뭐야, 쓰레기까지 깔려왔네. 잘린 식빵. <clears throat> 식빵이 조금 너무 눈에 탁 튀어. 좀 많이 안 쓴 건 요건 거의 새 거라고 볼 수도 있어. 내 눈에만. 어떻게 내 눈에만 새 거로 보일 수가 있지? 짠! 이렇게 즐거운 소풍을 끝냈어. 오후. 쇼 많이 더웠어. 아하. 내가 지금 감기 걸린. <gasps> 나 이거 안 덮었어. 헐. 나 지금 이렇게 처음부터 끝. 안 돼! 이거 어떻게 다 끼워? 일단은 다 끼워보자. 좋았어. 이제 마지막. 아, 쾌감. 너무 좋아. 자, 이렇게 즐거운 소풍을 끝냈어. 그리고 이 많은 다꾸를 본 또또들 정말 고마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줘. 그럼 빠이빠이. 에헤.